안녕하세요, 토리센세입니다. CWDT build로 사냥을 하시다 보면 매우 편리하시겠지만 유일하게 불편한 순간이라면 시동을 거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럴 때 정말 편리하게 단 한 번만에 시동을 걸 수 있는 세팅법을 알게 되어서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 방식은 아주 간단합니다. 원리만 이해하시면 누구라도 간단하게 시동을 걸 수 있는 법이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면서 바로 세팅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원리에 대한 설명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C키를 눌러서 캐릭터 창을 열어주세요. 이때 캐릭터 스펙 위에 있는 스킬 아이콘들이 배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스킬 아이콘의 배열 순서는 스킬이 사용되는 순서를 뜻하고요. 마나가 부족한 시동 초기에는 해골 소환과 금단의 의식이 가장 좌측에 위치하게 되면 적은 마나로도 시동이 끊기지 않기 때문에 충분한 마나 회생량이 확보될 때까지 안정적으로 사용되고 한 번에 시동이 걸리게 되는 원리를 이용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순서를 맞춰줄 수 있을지가 궁금하시겠죠? 원리는 간단합니다. 먼저 스킬의 순서는 아이템 창에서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그리고 좌측에서 우측으로 이동하면서 스킬이 우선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즉 투구에 꽂힌 gem은 다른 gem들보다 우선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해골 소환이 투구로 오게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투구의 모든 gem들이 사용된 후에 아래쪽 gem이 사용되는 것이 아니고 투구의 좌측 상단 gem부터 시작해서 무기, 갑옷, 장갑, 그리고 장화의 순서대로 gem이 사용되게 됩니다. 이 원리를 이용해서 우리는 해골 소환과 금단의 의식이 좌측으로 오도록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트리거로 피격시 시전보조에 연결된 gem은 아이템의 모든 소켓이 연결되어 있을 때 연결된 순서에 따라서 발동하게 됩니다. 이때 같은 위치의 gem들끼리는 아이템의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좌에서 우로라는 성질을 가지고 순서를 가지게 되는 거죠. 이 원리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배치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경우를 예로 들 텐데요. 먼저 기묘한 해골 소환 그리고 금단의 의식을 각각의 아이템에서 가장 좌측 상단으로 위치하도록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팅을 하신 후에 무기나 갑옷 그리고 장갑에 있는 첫 번째 gem이 이렇게 보조 gem이거나 또는 오라 gem이 될 수 있도록 순서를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보시는 대로 해골 소환과 금단의 의식이 트리거 스킬 중 가장 좌측에 위치하게 되어서 mana가 적더라도 최우선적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스킬이 끊기지 않고 사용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매우 mana가 적은 상태에서도 끊기지 않고 사용하다가 mana가 충분히 차오르게 되면 이때부터는 모든 스킬이 발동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매우 적은 마나 회생량만으로도 모든 스킬이 발동되지 못하는 시점, 그 시점에서도 시동이 끊기지 않고 유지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었고, 여기에서 마나 회생량이 충분하게 확보되면 지금처럼 모든 스킬이 원활하게 발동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누구나 편리하게 단 한 번에 시동을 거실 수 있게 되는 그런 방법입니다. 여기서 하나의 팁을 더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탈 스크롤이 없어도 은신처로 돌아올 수 있는 방법인데요. 보조무기에 이렇게 피격시 시전 보조와 포탈gem을 연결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사냥 중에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에서 보조무기로 swap을 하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집으로 돌아가는 포탈이 열리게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포탈 스크롤을 챙기지 않으신 상태에서도 빠르게 포탈을 열고 귀환하실 수가 있고, 평소에 포탈 스크롤을 챙겨야 하는 번거로움도 덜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한 두 가지 팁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언제나 행복한 POE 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